달성군 노인복지관에서는 8일 사랑의 자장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자장면을 무료로 제공하여 한가위를 앞둔 지역 어르신과 인근 주민 400여 명이 참석하여 달성군 노인복지관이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어르신은 시중에서 파는 자장면보다 더 맛있다라며 추석을 앞두고 달 보러 가자 행사도 보고 자장면도 먹으니 너무 감사하다라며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봉사단체인 아름다운 동행 사랑의 짜장차 회원들이 행사 준비와 배식을 돕는 등 자원봉사활동을 펼쳐 정성을 더했습니다.
명절 앞두고 바쁘신 와중에도 정말로 많은 회원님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동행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정말로 사랑에 담긴 한 그릇이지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추석 연휴를 하루 앞두고 9월 8일 오늘 달성군 노인복지관에 사랑의 짜장면 무료 급식 배식으로 왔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아름다운 동행봉사단 사랑의 짜장차에서 성김을 하는 짜장면을 드시고 즐거운 추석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아름다운 동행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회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 복지관 어르신들에게 짜장면 한 그릇이지만 옛날에 짜장면에 대한 추억과 그리고 평소 조금 드시기 힘든 짜장면을 대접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 봉사활동이 더 확대 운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직접 봉사를 함께한 최재훈 달성군수는 바쁜 와중에도 나눔 실천을 위해 사랑의 짜장차 행사를 운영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고마운 뜻을 전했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에서 우리 짜장면 봉사를 해주시러 우리 노인복지관 어르신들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우리 군정 슬로건 국민이 빛나는 달성을 위해서 정말 군수로서 최선을 다하고 우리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만 오롯이 제 모든 열정을 쏟아붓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한편 한국케이블TV 푸른방송과 달성군 노인복지관은 지역사회 복지 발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정규 프로그램 제작 및 송출, 어르신 복지 증진을 위한 정보 제공 및 영상물 제작, 어르신 및 지역 주민을 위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